RC카 추천 베스트 삼, 가족과 함께 즐기는 액션과 스릴. 테크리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완벽한 드리프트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혹시 단조로운 장난감에 싫증난 아이들이나 흥미로운 운전 경험을 원하는 아이들이 주변에 있나요? 그럼 RC 드리프트 자동차 십사분의 십삼 알씨포더블유디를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실제 주행 같은 리얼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금속 바디와 다양한 무드 등이 결합된 디자인 덕분에 시각적으로도 큰 즐거움을 주죠. 그리고 리튬 배터리 덕분에 오래 지속되는 드리프트 성능을 자랑합니다. 고품질 자이로 시스템 덕분에 안정적인 조종이 가능하고요. 단조로움을 느끼던 아이들에게 색다른 재미와 열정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멋진 제품입니다. RC 드리프트 자동차로 새로운 주행의 즐거움을 만나보세요. 정말 속도와 스릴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일육일공삼 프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RC 자동차인데요. 이 제품은 브러시리스 모터와 사더블유디 기능 덕분에 최대 속도 칠십 킬로미터 퍼 아워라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혹시 빠른 속도로 짜릿한 경험을 원하는데 만족할 만한 RC 자동차를 찾지 못하셨다면 주목해주세요. 또한 오프로드 정복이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. 이 차량의 강력한 오프로드 클라이밍 능력과 엘이디 조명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. 일육일공삼 프로 RC 자동차와 함께 속도의 한계를 넘어보세요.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의 짜릿한 스릴을 선사하는 알씨카를 소개하려고 해요. 만약 고가의 RC카 때문에 고민하거나 밤에도 눈에 띄는 디자인을 찾고 계신다면 주목하세요. 브러시리스 모터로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달릴 수 있는 드리프트카입니다. 포더블유디 전기 고속 레이싱 시스템 덕분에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죠. 스타일리시한 엘이디 조명으로 밤에도 멋지게 주행할 수 있고 견고한 설계 덕에 내구성도 아주 뛰어나서 오랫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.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맞춘 디자인이라 다양한 연령대가 즐기기에 적합합니다. 강력한 성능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드리프트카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